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2일 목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올들어 전국 처음으로 일본 뇌염 환자가 대구에서 발생했습니다. 환자는 현재 위독한 상태인데 의심 환자도 2명 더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달서구에 거주하는 49살 도모 씨가 지난달 29일 일본 뇌염 양성 판정을 받고 지역의 한 종합병원 중환자실에서 입원 치료 중입니다. 도 씨는 현재 위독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57살 신모 씨와 60살 노모 씨 등 2명도 최근 일본 뇌염 의심 환자로 분류돼 병원에서 입원해 치료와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 뇌염은 매개 모기에 물렸을 경우 혈액 내로 퍼지는 바이러스에 의해 급성 신경계 증상 등을 일으키며 사망률이 높고 회복하더라도 신경계 합병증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모기 활동이 활발한 10월까지 가정 내에 방충망을 사용하고 야간에는 모기가 많은 지역에서의 활동을 자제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예방접종 대상인 생후 12개월부터 만 12세 이하의 아동은 일정에 맞춰 반드시 접종하라고 권고했습니다. 8.18 대책 이후 중소형 아파트 중심으로 매수세가 형성되면서 주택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주택경기 실사지수를 조사한 결과 9월 전망치가 역대 최대 폭으로 상승해 주택시장의 분위기가 반전될 것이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주택사업환경지수 9월 전망치는 서울이 59.5, 수도권 52.7, 지방 87.1로 집계돼 역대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주택사업 환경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분양 실적지수와 분양 계획지수 역시 동반 상승했습니다. 8월 실적치도 전달보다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 소비자들이 실제로 중소형 저가 아파트 위주로 청약에 뛰어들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8.18 대책 이후 실수요자 중심으로 매매 전환 움직임이 일고 있어 주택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며 취득세 영구인하, 다주택 양도세 중과 폐지 등 시장 분위기를 좌우하는 법안들을 9월 정기국회에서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낙동강 강정고령보 구간에 올들어 처음으로 조류경보가 발령됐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은 낙동강 강정고령보 구간에 남조류 세포수가 증가해 조류주의보를 경보로 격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강정고령보는 지난 2주 동안 조류경보 발령 기준을 두 차례 연속 초과한 것으로 나타나 이같이 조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지난달 28일 칠곡보에 내려진 조류주의보는 최근 2주간 수질 조사 결과 클로로필 A 농도가 2회 연속 해제 기준을 밑돌아 해제됐습니다. 강정고령보와 칠곡보는 지난 2월부터 수질 예보제와 함께 조류경보제를 시범 운영 중입니다.
터키 이스탄불에서 개최되고 있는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행사에 문경새재 아리랑이 울려 퍼지면서 현지인과 관광객들의 마음을 촉촉히 적셨습니다. 이스탄불 경주 세계문화엑스포가 열리는 터키 이스탄불에서 문경새재 아리랑이 울려 퍼졌습니다. 1896년 헐버트 박사에 의해 우리나라 아리랑 중 최초로 서양식 악보로 채록해 외국에 소개된 문경새재 아리랑이 117년 만에 실크로드를 따라 동서양 접점인 이스탄불까지 날아가 15차례 공연을 통해 터키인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23명으로 구성된 문경시 공연단은 현지 시간 6일부터 10일까지 이스탄불 아야소피아 광장과 파티구청 광장에 마련된 무대에서 문경새재 아리랑 공연을 펼칠 때마다 천석의 좌석을 가득 메우는 인기를 누리고 돌아왔습니다. 조직위 관계자는 현지인들이 후렴구를 따라 부르는 것은 물론이고 공연이 끝난 뒤에도 수십여 명이 공연단을 붙어 다닐 정도로 반응이 매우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8월 취업자 증가폭이 40만 명대에 달하면서 고용시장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청년층 취업난은 여전했습니다. 통계청 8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취업자는 2,529만 1,000명으로 작년 같은 달보다 43만 2천 명 증가했습니다. 증가폭은 작년 9월 이후 11개월 만에 가장 컸습니다. 취업자 증가폭은 올해 들어 20만에서 30만 명대를 오르내리다가 6월 들어 36만 명, 7월 36만 7천 명으로 점차 증가폭을 확대했습니다. 청년층 실업률은 7.6%로 작년 같은 달보다 1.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비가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면서 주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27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